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100일 때, 돌 때, 아기를 봤을 때 너무 이쁘고 아름답죠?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볼 때 그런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노래가 그런 노래입니다. 그대를 향한 나의 마음은 그대를 내게 허락한 주님을 보게 하는 일, 그대를 향한 나의 마음은 이토록 나의 전부를 아름답게 해.
KBS 관현악단에도 계셨고요. 지금 현재도 윌로비 심포니 오케스트라 단원이십니다. 오늘 저거 심포니 윌로비 시빅 센터에서 공연이 있었는데 그 공연 끝나자마자 아주 눈썹이 휘날리도록 여기까지 달려오셨습니다. 올해 새가족반에서 저와 동역을 해서 우리 새가족을 섬기는 일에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 대신 여러분께서 박수 한번 보내주실래요? 우리 지금 새가족반에 계시는데 새가족반에 공부하고 계시는데 우리 이윤진 양, 오늘 여러분께 worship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 싱어 우리 신희웅 양, 여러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몸을 움직임으로 마음이 열립니다. 우리 이제 같이 한번 딱 일어서시죠.